어, 바다 냄새 난다. 여기 요트 하나 있고 별장 하나 있고 라면 좋겠다.
원래 돈이 있어야지. 어? 이거 갑니다.
만두인하고 지금 바람들하고 이게 똑같은 가격인데.
미륵산 케이블카 있는 미륵산이고요. 여기는 밤에 골프를 치는가 골프장이 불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골프장이고 여기는 낚시하는 등대가 있는 낚시, 낚시를 하고 있는 아저씨가 있고요. 아, 여섯 시에 저녁, 저녁 먹고 일곱 시인데 요트에 불을 환하게 켜놓고 요트에서 저렇게 낭만을 즐기고 있네요. 오, 멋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어디를 가나 낭만이 있습니다. 등대 쪽으로 우리 형님들 걸어오시네요. 사촌들 개 모임인데요. 열여덟 명이 만나서 옛날에 누나 제일모직 다니면서 월급 타가지고 자기 형제간이라고 일 원짜리 세 개 주고 나는 일 원짜리 한 개 받았다고 사촌들이 앉아서 칠순이 넘어간 누나한테 이야기를 해서 또 여럿이 웃었습니다. 같이 늙어가는 사촌들을 보니까 굉장히 즐겁습니다. 아, 커플들이 많이 타고 있구나. 아, 커플들이 저렇게. 어, 커플들이 타가지고 담요를 둘러쓰고 저렇게 두 사람 두 사람. 아우, 멋있습니다. 낭만이 있네요. 어, 속도를 제법 내네. 조용하다. 어, 저 건너에 있는 건 리조트고요. 예, 한 대가 또 오고 있습니다. 아, 밤이니까 또 밤대로 낭만이 있습니다. 통영 오면 꼭, 꼭 어디를 가보고 가봐야 돼요?
글쎄, 여, 여기, 여기, 그, 음악당, 저기, 저기 뭐야,
음악당, 예. 미루, 케이블카,
케이블카 타고 뭐,
예.
한- 한산도.
한산도는 여러 번 가봐가지고 내일 아침에 만지도하고 연대도 가기로 했거든요.
아, 아,
한적하게 좋네요.
집이.
아, 여기서 불꽃놀이 할랑갑다. 이야, 불꽃놀이 한답니다. 예, 불꽃놀이 한대요. 불꽃놀이 여기서. 지금, 지금. 예, 불꽃놀이 한대요. 보고, 보고 가요. 아니, 여기서 한대, 항상.
여 차, 여, 저, 배를 세워놓고 불꽃놀이 한대요. 아, 불꽃은 불꽃이네. <laughs> 아, 커플들이 그제 백 일 기념으로 <laughs> 많이 온단다. 아, 제법 하네. 통영 불꽃놀이입니다.
자, 자, 젊은이는 일도 없습니다. 모두 외국인 근로자들, 동남아시아 국가에. 근데 얘네들이 하는 말, 우리나라의 젊은이는 우리나라를 싫어한답니다. 세상에 외국인들이 I love Korea, Dream Korea라고 합니다. 한국을 사랑하며 한국에 와서 오 년만 일할 수 있다면 이게 지상 최대의 목표랍니다. 얼마 전에 사 년차 인도네시아애가 자기 나라에 휴가를 갔다 오더니 제게 과자를 선물하더라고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제일 비싼 과자라고 하는데 무슨 좋은 일이 있었느냐 물었더니 보살펴줘서 고마웠고 영어를 참 잘해요. 사 년 동안의 번 돈으로 이번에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다가 아파트를 두 채를 사놓고 왔답니다. 하나는 부모님과 하나는 결혼해서 애까지 있어요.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그래서 저도 제가 식당을 하다 보니 매일 반찬 하나 더 주고 싶고, 이쪽 지역 애들은 돼지고기를 또 안 먹어요. 그러다 보니 음식도 가려서 해줘야 되고 사람들한테 애로사항이겠지만 제가 옛날에 외양선 탈 적에 그 시절이 생각나더라고요. 저는 가난의 아픔을 맛봤고 배고픔의 아픔을 맛봤기에 저는 일본 배를 바로 직통으로 탔는데, 제가 우리 친구들이 이십만 원 월급 받을 때 저는 이백만 원 이상 받았습니다. 나라의 국력에 따라 환율의 차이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는 모습에 예, 정말 가슴이 찡할 정도고, 앞에 계신 분들 잠시만 저를 따라 일어서 보세요. 저랑 같이 저 앞을 바라보게 되면 멀리에 출렁다리의 모습이 보이죠? 보입니까? 예, 앉으세요. 뒤에 계신 분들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안 일어선 분은 제가 이런 말을 할 줄 알고 빨리 안 일어나는데, 자, 오른쪽에 바라보이는 섬의 이름을 만지도라고 합니다.
만지도.
다섯 개 섬 중에서 가장 사람이 늦게 살러온 섬, 늦을 만자의 땅지자를 씁니다.
음,
제가 이런 방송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좀 있다가 모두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뭐라고 거짓말하느냐? 야, 나 지금 차승원이가 삼시세끼 나왔던 만제도에 왔다고 제발 좀 거짓말하지 마세요. 만제도는 목포항으로 가세요.
음,
쾌속선을 타고 세 시간을 달려가면 흑산도라는 섬 바로 옆에 있는 섬입니다. 거기는 만제도, 여기는 만지도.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정확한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 후창으로 따라하셔야 됩니다. 시작합니다. 경상남도 통영시 산양읍 만지면 터지리. 커진다고. 만지면 커져버립니다. 감당 못해요. 며칠 전에 사십 대 사모님 한 분이 제게 와서 항의를 하더라고요. 선장님, 아무리 만져도 안 커지더라. 제가 뭐라고 답변했느냐? 사모님, 그렇게 우악스럽게 만지면 커질 것도 안 커진다. 살살 보드랍게 만져라. 만지면 커지립니다. 여러분의 왼쪽에 보이는 섬이 오늘의 하이라이트 연대도, 연기의 연자를 씁니다. 다섯 개 섬 중에서 가장 산이 높아요. 저 수평선이 일본 가는 배길입니다.
음.
외놈들이 침략해오는 게 잘 보이겠죠. 여기서 연기를 피워 이 섬 너머에 있는 한산도 해군 작전사령부로 신호를 보냅니다. 작전 개시. 중간중간에 아군 함정을 매복을 해뒀다가 그냥 들어오기만은 초정박살을 시켜버렸어요. 백전백승의 신호. 그리고 여러분의 오른쪽에 있는 만지도 주민들은 저 출렁다리 이름을 만지도 출렁다리, 연대도 주민들은 연대도 출렁다리라고 삼 년을 싸웠습니다. 제가 싸우지 말라고 다리 이름을 바꿨더니 친하게 지냅니다. 여러분, 새로운 다리 이름은 공평하게 가운데 다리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가운데 다리. 자, 그리고 여러분의 각자의 개인, 저 단체 손님이나 개인 손님이나 약속 시간이 있을 겁니다.
어휴.
약속 시간 오 분 전까지는 와서 인원 파악을 마치고, 예, 배를 타실 준비를 하는데, 절대 부탁 말씀, 배는 입에 저배 타는 게 아닙니다. 배는 평생 한 배만 타야 되기 때문에 약속된 시간에 꼭 내 배만 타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 부탁 말씀드릴게요. 이 마을 책임자들의 간곡한 부탁입니다. 화장실 안에 제발 쓰레기를 산더미같이 쌓아놓지 마세요.
영철아, 영철이만 챙기면 돼, 영철이.
건너편에 있는 거는 연대도입니다. 만지도에서 연대, 연대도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만지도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한적하고 이제 연대봉 출렁다리를 건너서 연대봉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예,
열로 내려와, 열로. 열로 더 좋아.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명당이에요, 여기가.
칼이 안 들어가? 아니, 칼이 아니요, 우리가.
연화도, 욕지도, 사랑도 아랫섬.
자, 자리에 앉으세요. 그렇게 의자에 걸쳐 앉으시면 위험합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어떻게 잘 다녀오셨어요? 어, 지금 저희 배는 가다가 이 학림도라는 섬에 들어가서 산악회 사십 명 일행을 여러분과 같이 모시고 달아나오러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덤으로 학림도라는 섬을 잠시나마 볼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릴 테니까 가서 함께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라겠고, 지금 지나가는 점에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갈치를 낚으러 가는 겁니다. 이 시간부터 지금 갈치가 좀 낚이는데 아직까지 씨알이 삼 지 정도만 낚인다는데 좀 있으면 사 지, 오 지까지 낚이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도는데 작년에는 진짜 무더운 여름 때문에 갈치 조업 선박들이 거의 휴무였습니다.
그리고 물이 너무 온도가 따뜻하다 보니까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해버린 그런 안타까운 현실. 그리고 올 초에는 통영에 오십 년 만에 한파가 몰아쳤다죠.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는 물 온도가 워낙 차갑다 보니 가두리 양식장의 능성어가 모두 얼어 죽어버리는 그런 또 안타까운 현실들이 있었는데, 애지중지 사 년 오 년을 키워놨던 제주도에서는 다금바리라고 하는 능성어가 얼어 죽을 정도면 그 주인의 마음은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자기 자식을 키웠는데 자식이 병이 난 것처럼 마음이 아팠던 그런 다사다난했던 내년 작년과 올 한 해를 여기 돌아봅니다. 자, 우리나라 기상청의 현주소는 조금 있으면 올여름에 태풍이 얼마나 온다, 장마가 또 억수로 온다, 거짓말 예언들을 많이 합니다. 작년에 우리나라에 태풍이 대여섯 개 온다고 기상학 박사들이 얘기를 했는데 실제 우리나라에 태풍은 한 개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렇게 미리 협박 경보 속에 방송을 해버리니 바닷가에 해안가에 있는 분들이 지레 겁을 먹고 장사도 안 되고 또 관광객들은 바닷가를 찾지 않는 그런 예, 기상청의 잘못된 기상정보가 요즘에는요 기상을 삼, 사 일 전에만 알아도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윈드라는 기상 레이더가 있는데 그게 정확하게 아주 철저하게 잘 분석이 되고 있는데, 제가 외항선을 탈 때 미국 사람들이 놀란 게 있어요. 우리나라는 장비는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지만 기상 예보를 하는 거는 전 세계에서 꼴찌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어르신들의 관천만기법이라고 했어요. 하늘을 보고 다음날 날씨를 읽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오늘 저녁에 막 몸살이하고 팔다리가 쑤시면 다음날 백발백중 비가 옵니다. 그리고 저녁에 달에 달무리가 끼면 다음날 또 비가 옵니다. 닭이 이를 자랑하면 바람이 옵니다. 밥그릇에 밥알이 안 묻으면 백발백중 강풍이 옵니다. 이게 우리나라 선조들의 선견지명, 경험을 가지고 기상을 예보를 했다. 저희 다랑에 아주 연세가 많으신 분이 낚시업을 하는데 다음날 출근해서 그 배가 저희 배 옆에 없으면 그날 백발백중 바람이 붑니다. 왜? 그분은 미리 알고 안전한 곳으로 피항을 가버립니다. 그런 관천만기법. 그런데 미국 사람이 저녁에 팔다리가 쑤셨는데 비가 안 오더랍니다. 한국 사람만 볼간자에 하늘자. 그래서 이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의 그 경험담이 무시 못하는 세계 최고의 예언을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기상학과 우리나라 어민들의 현실이랍니다. 원래는 지금 저희 배가 학림도하고 송도 사이로 지나가서 학림도에 손님을 모셔야 되는데 다리 공사 때문에 지금 들어갔다 해도 왼쪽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 나와서 가야 되는, 하루에 약 한 시간을 지연시켜 버리는데 마을 발전을 위한 일이기에 저희들이 대운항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송도가 다리가 연결되는데 다리는 자동차는 못 다니고 사람만이 다닐 수 있는 일반 관광용 보도교 공사가 진행 중이며 작년 십일월 십삼일 날 기공식이 있었죠. 그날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는 연화도나 욕지도, 먼바다, 소매물도에 가서 음식이 안 맞으면 짜장면 다섯 그릇, 탕수육 두 그릇을 시키면 다랑 드론 택배로 드론으로 배달을 해줍니다. 그런 세상이 되었다는 얘기죠. 네, 지난 삼월 이십팔일부터 섬에 계신 칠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에게는 무료 승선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사월 일일부터는 섬 주민들에게는 이유 불문하고 천원 요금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분이 고기가 물린 것 같아요. 지금 두 개가 동시에 다 물린 것 같은데 아, 정말 탐이 나는 모습입니다. 네, 오른쪽에 바라보이는 송도라는 섬인데 잠시 후에 여러분을 학림도에 모셨다가 잠깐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